안녕하세요. 부종식 변호사입니다. 최근 제가 승소한 판결에 나온 중요한 쟁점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번 사건의 쟁점은 임차인과 같은 점유자는 구분 소유자와 달리 반드시 관리단 집회에 직접 참석하여야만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이고, 위임장으로는 의결권을 행사할 수 없는 것이지 여부의 쟁점이었습니다. 사실 이 쟁점에 대해서는 제가 대법원까지 가서 승소 판결을 받아놓은 게 이미 있었습니다. 즉 이천십이 년 십이월 집합건물법 개정으로 점유자에게도 일부 사항에 대해서는 직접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여지를 두었는데, 이러한 입법 취지에 비추어 점유자의 의결권 행사를 제한적으로 해석할 수는 없다는 것이 대법원 판례입니다. 이러한 판례에 의해서 점유자도 대리인에게 위임장을 작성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